안녕하세요, 조아꽃입니다. 아이고, 봄이 되니까는 또 이렇게 이쁜 아이들 드리고 싶은 마음이 아주 굴떡같지요. <laughs> 봄입니다. 봄. 제가 지금은 옥상 어, 테이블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네요. 어, 요 아이들은 지금 언박싱 할 건데요. 얘는 아, 꽃나래 다육, 거기서 다부님이 아, 며칠 전에 올리신 영상에서 요 열여섯 개 오만 오천 원 그런 세트를 판매하셨는데, 음, 그거를 제가 여기 보니까는 거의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들이 많았어요. 어, 저는 또 신상은 한 최근 들어서는 잘 구매를 안 했거든요. 그런데 또 갖고 싶은 건 있잖아요. 근데 너무 늘어나는 게 이제, 아, 이게 암만 옥상에서 키우지만은 그래도 이게 겨울에 들어가야 될 때가 있고 이러니까는 웬만하면은 제가 안 들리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도 <laughs> 소소히 늘어나서 아주 포화 상태입니다. 아, 그렇지만 또 봄이니까는 제가 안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 이렇게 저렴하게 나왔을 때 한번 사봤어요. 어, 요, 요런 콩분들은 서비스로 완전 콩, 콩분이네요. 한 사, 오 센티미터 이렇게 돼 보이는 콩분인데, 요거는 세 개를 이제 서비스로 주셨고요. 어, 요 열여섯 개 아이들 완, 음, 종자포트라고 그러죠? 거기 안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열여섯 개가 오만 오천 원이면 엄청 싸게 나온 것 같아서 제가 얼른 찜했습니다. 꽃나래 다육, 아마 이 행사는 아마 끝이 났을 수도 있어요. 와, 얘는 되게 묵어 있네요. 얘는 누굴까? 하나하나씩 볼게요. 쉐린, 쉐린입니다. 아, 여기 하엽이 엄청 이렇게 져 있고 이렇게 이쁜 아이네요. 아, 이쁘네요. <laughs> 쉐린. 그 다음에 얘는 누구니? 볼까요? 화이트팜. 음, 화이트팜 아주 이렇게 쪼매니 <laughs> 이렇게 쪼매니 왔고요. 얘는 아마 테슬라 같은데, 네, 얘도 이 두짜리로 해서 어, 이렇게 왔습니다. 얘는 자구를 엄청 잘 다는 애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조금 조그만 애들, 완전 종자포트에 들어 든 아이인데 얘네들도 물을 못 먹었기 때문에 음, 물에다가 한번 약물에다가 하루 이틀 제가 담가줄 예정입니다. 얘는 그린퍼프, 그린퍼프라는 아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잠깐만요. 얘는 미니쉘, 미니쉘이라는 아이네요. 이렇게 생긴 아이 미니쉘. 석양에 석양빛에 이렇게 비춰봅니다. 미니쉘. 아주 작은 애들이에요. 종자포트. 그러나 많이 묵은 애들. 이거는 퓨어러브. 얘는 퓨어러브. 어, 가운데 아마 물이 드는 애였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지금 언박싱 하고 있습니다. 레드벨, 레드벨, 레드벨. 얘는 그나마 좀 얼굴이 큽니다. 얘도 어, 물에 저면관수하면은 어, 얼굴은 좀 커질 것 같아요. 많이 커질 것 같습니다. 얘는. 그 다음에 또 얘는 샤니, 샤니란 아이인데 어, 얘는 색감이 참 이쁘네요. 샤니, 샤니. 어, 이쁩니다. 얘가 이쁘네요. 그 다음에 얘는 아마 빌 게이츠 같아요. 빌 게이츠. 얘도 아주 자구가 뽀록뽀록 나오면서 이렇게 어, 잎장 끝이 하트 모양을 이렇게 내주면서 자라는 아이 빌 게이츠. 얘도 쪼꼬마니가 하나 왔고요. 그 다음에 얘는 누굴까요? 바실리사, 바실리사, 바실리사 하나 둘 셋. 어우, 그래도 사두네요. 사두. 얘도 엄청 색감이 이쁜 아이네요. 그 다음에 얘가 해맑음 젤리, 해맑음 젤리. 이렇게 젤리 안 이제 좀 묵으면은 더 젤리로 묵어가는 아이, 해맑음 젤리 이렇게 왔고, 그 다음에 얘는 스타마크, 스타마크. 아, 색감 이쁘죠? 스타마크. 제가 얘가 좀 음, 군생이 있고 또 얼굴 두 개짜리 있고, 그 다음에 스타마크 요거 얼굴 하나짜리가 이제 생겼네요. 스타마크. 아, 얘는 이쁘네요, 색감이. 그 다음에 얘는 살로니카, 살로니카, 살로니카. 아, 얘도 아주 그냥 손끝이 아주 야물치네요. 야물쳐 아주. 살로니카. 얘도 얼굴 로제트는 참 이쁜 아이네요. 그 다음에 얘는 신디, 신디라는 아이고, 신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니다. 두 개가 더 남았네요. 얘는 로사핑크. 예, 로사핑크. 까망이 시리즈로 알고 있는데 <laughs> 하나, 둘, 셋, 넷. 어휴, 그래도 이것도 사두예요. 사두, 오두? 하나, 둘, 셋, 넷. 아, 사두네요. 사두. 로사핑크. 이쁘죠? 음, 하엽 정리하고 저면 간수하고 그러면은 아주 통통해지리라 생각됩니다. 얘는 누구니? 로즈리나. 아, 로잘리나. 얘는 로잘리나. 이렇게 묵은 아이입니다. 가벼워요. 물을 못 먹어서 얘네들이. 자, 로잘리나까지 해서 열여섯 개. 어, 제가 얘네들을 얼른 약물에다가 저면 간수를 해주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laughs> 이렇게 제가 어, 여기 삽목판, 조그만 작은 삽목판에다가 영양제랑 어, 균제, 충제 이렇게 풀어가지고 어, 그 약물에다가 얘네들을 지금 담가놨어요. 워낙 가벼워가지고 얘네들이 다 뒤집어지고 막 이렇게 둥둥 떠요, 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일단 담가놨고요. 이게 열여섯 개이기 때문에 지금 열다섯 개가 들어가서 얘가 스타마크 얘가 하나 못 들어가고 있네요. 어, 얘네들 먼저 해주고 쟤는 나중에 물에다가 이렇게 담가 놓을게요. 어, 이렇게 하고 그냥 제가 오늘 저녁 놔두고 내일 올라와서 상태 봐서 좀 더 놔둘 건지 아니면은 뺄 건지 이렇게 보고 하겠습니다. 요 위에는 어, 서비스로 주신 완전 콩분 <laughs> 화분 세 가지 화분하고 이렇게 열여섯 다육이, 열여섯 가지 다육이 언박싱 해봤습니다. 얘네들이 어, 초창기에 나올 때는 좀 몸값이 지금보다는 아마 좀 나갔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얘네들도 많이 내려서 이렇게 모듬으로 저렴하게 파시는 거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아, 너무 날씨가 좋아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옥상에서 어, 옥탑방에 있는 아이들 옥상으로 내리고 좀 쉬었다가 또 계단에 있는 애들 옥상으로 올리고 하루 종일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네요. 이 옥상에서 키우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와, 얘 이쁘네요. 얘가 아, 누구니 너? 이름이 쉐린, 쉐린. 아, 얘 이쁘네요. 쉐린.
자, 이렇게 오늘 언박싱 해봤습니다. 네, 즐거운 봄 맞이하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